거울 속에 갇힌 도깨비의 원한 출처 어우야담. 조선시대 한 선비의 집에 전해 내려온 신비로운 청동거울. 어느 날부터 그 거울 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나를 꺼내달라 제발. 밤마다 들려오는 애절한 목소리의 정체는 바로 거울 속에 갇힌 도깨비였습니다. 욕심 많은 인간에게 속아 영원히 거울 속에 갇혀버린 도깨비의 슬픈 원한, 그리고 그 원한이 불러온 끔찍한 복수의 이야기. 더운 여름밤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소름 끼치는 어우야담을 지금 들어보세요.
조선 중기 선비 집안, 밤마다 들려오는 기이한 소리.
조선 중기 경기도 어느 산골 마을에 살던 선비 이문수는 밤늦게 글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촛불 아래서 사서삼경을 읽고 있던 그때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살려달라, 제발 나를 여기서 꺼내달라.
이문수는 붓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분명히 누군가의 목소리였는데 마치 아주 깊은 곳에서 메아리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누구냐? 이 밤중에 누가 있는 것이냐?
하지만 대답은 없었습니다. 다만 그 애절한 목소리만이 계속해서 들려올 뿐이었습니다.
도와달라, 나는 여기가 너무 외롭고 춥다.
이문수는 소리가 나는 방향을 찾아 집 안을 돌아다녔습니다. 부엌도 마루도 안방도 살펴봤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랑방으로 다시 돌아와 보니 소리가 책상 위에 놓인 청동거울에서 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거울은 이문수의 할아버지 대부터 내려온 가보였습니다. 크기는 손바닥만 하지만 무척 정교하고 아름다운 문양이 새겨진 명품이었습니다. 거울면은 언제나 맑고 깨끗해서 물건을 비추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거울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나고 있었습니다. 이문수가 거울을 손에 들고 자세히 들여다보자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거울 속에 자신의 얼굴이 아닌 전혀 다른 존재의 모습이 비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털이 북숭북숭하고 작은 키에 큰 눈을 한 기이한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은 분명 도깨비였습니다. 그런데 그 도깨비가 거울 속에서 손을 내밀며 애타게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아, 사람이 보는구나. 제발 나를 도와달라. 나는 이곳에 갇혀서 벗어날 수가 없다.
이문수는 너무 놀라서 거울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도깨비가 거울 속에 있다니.
그렇다. 나는 오래전에 이 거울 속에 갇혀버렸다. 나를 꺼내달라.
이문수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도깨비에게 물었습니다.
어찌하여 거울 속에 갇히게 되었느냐?
도깨비는 슬픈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탐욕 때문이었다. 내가 너무 순진했던 것이다.
자세히 말해보거라.
옛날에 한 도공이 있었는데 그가 아름다운 거울을 만들고 싶어 했다. 나는 그의 간절한 부탁에 마음이 약해져서 도와주었다. 하지만
도깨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 인간은 나를 속였다. 거울을 만드는 것을 도와달라고 하더니 나를 영원히 거울 속에 가둬버린 것이다.
이문수는 도깨비의 이야기를 들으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너를 거울에서 꺼내는 방법은 없느냐?
모르겠다. 수십 년, 아니 수백 년을 이곳에 갇혀 있으면서 온갖 방법을 시도해봤지만 소용이 없었다.
도깨비는 거울 속에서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흐느꼈습니다.
나는 그저 친구가 되고 싶었을 뿐인데 왜 인간들은 나를 이렇게 대하는 것일까?
이문수는 도깨비의 슬픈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전설에서 들은 도깨비들은 대부분 장난스럽고 때로는 무서운 존재였는데 거울 속에 이 도깨비는 그저 외롭고 슬픈 모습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도와줄 방법을 찾아보겠다.
도깨비의 눈이 희망으로 빛났습니다.
정말이냐? 정말 나를 도와주겠다는 것이냐?
그렇다. 비록 방법을 모르겠지만 틀림없이 길이 있을 것이다.
그날 밤부터 이문수는 도깨비와 함께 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도깨비는 거울 속에서 자신이 겪은 일들을 차근차근 이야기해 주었고 이문수는 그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소름이 돋았습니다.
산속에서 만난 도깨비, 거울 제작을 도와달라는 부탁.
거울 속 도깨비가 들려준 이야기는 이러했습니다. 때는 조선 전기, 지금으로부터 이백여 년 전의 일이었습니다. 경상도의 한 산골 마을에 박도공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지역에서 가장 훌륭한 도공이었지만 한 가지 큰 소원이 있었습니다. 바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거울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해도 중국에서 들어오는 거울만큼 맑고 선명하게 만들 수가 없구나. 박도공은 날마다 밤늦게까지 작업을 했지만 만족할 만한 거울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청동을 아무리 잘 갈고 닦아도 흐릿하고 어두워서 제대로 된 상이 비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박도공이 작업장에서 홀로 거울 만들기에 매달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작업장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으흐. 사람 냄새가 나는구나.
박도공은 깜짝 놀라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작업장 입구에 기이한 모습의 존재가 서 있었습니다. 키는 어린아이만 하지만 온몸에 털이 북숭북숭하고 눈은 호롱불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또 도깨비로구나.
박도공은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도깨비는 사람에게 해를 끼치기도 하지만 때로는 큰 도움을 주는 신비한 존재라고 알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으흐. 두려워하지 마라, 도공아. 나는 너에게 해를 끼치러 온 것이 아니다.
도깨비는 박도공의 작업장을 둘러보았습니다. 온갖 도구들과 반쯤 완성된 그릇들, 그리고 실패작인 거울들이 여기저기 놓여 있었습니다.
오, 거울을 만들고 있구나. 그런데 왜 이리 시무룩한 얼굴을 하고 있느냐?
실은 아무리 노력해도 만족할 만한 거울이 나오지 않습니다. 중국 거울처럼 맑고 선명한 거울을 만들고 싶은데.
도깨비가 실패작 거울들을 하나씩 들여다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음, 기술은 나쁘지 않은데 뭔가 부족하구나. 혹시 도깨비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박도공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도깨비는 잠시 생각하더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것도 재미있겠구나. 좋다, 내가 도와주겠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
무슨 조건이든 들어드리겠습니다.
으흐, 그렇게 성급하게 대답하지 마라. 조건을 먼저 들어보거라.
도깨비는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이 산속에서 혼자 살아왔다. 하지만 너무 외롭다. 친구도 없고 말동무도 없고. 그래서 가끔 인간 세상을 구경하고 싶을 때가 있다.
그래서요?
그 거울을 만들 때 나도 함께 담아달라. 그러면 나는 거울을 통해 세상을 구경할 수 있을 것이다.
박도공은 잠시 고민했습니다. 도깨비를 거울에 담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아름다운 거울을 만들고 싶은 욕심이 더 컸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도깨비는 기뻐하며 손뼉을 쳤습니다.
으흐, 좋다. 그럼 내일부터 시작하자.
다음 날부터 도깨비는 박도공을 도와 거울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도깨비가 가르쳐준 방법은 정말 신기했습니다. 청동을 녹일 때 특별한 약초를 넣고 주물을 뜰 때도 신비한 주문을 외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다. 도깨비는 자신의 손가락을 깨물어서 피 한 방울을 청동 반죽에 떨어뜨렸습니다. 이것은 내 혼의 일부다. 이것이 들어가야만 나도 거울 속에서 세상을 볼 수 있다.
박도공은 도깨비가 시키는 대로 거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정말로 놀라운 거울이 완성되었습니다. 그 거울은 마치 맑은 샘물처럼 투명했습니다. 어떤 것을 비춰도 실물보다 더 선명하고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박도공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거울이라니.
으흐, 어떠냐? 마음에 드느냐?
하지만 박도공이 거울을 자세히 들여다보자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거울 속에 자신의 모습과 함께 도깨비의 모습도 어렴풋이 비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도깨비님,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약속대로 나도 거울 속에 들어온 것이다. 이제 나는 이 거울을 통해 세상을 구경할 수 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자 박도공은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거울 속에 도깨비가 밤마다 말을 걸어오고 때로는 거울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거울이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기술을 의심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사람들이 이 거울이 도깨비의 힘으로 만들어진 것을 알면 어떻게 하지?
박도공의 마음속에 나쁜 생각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끔찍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거울, 하지만 숨겨진 함정.
박도공은 며칠 동안 고민한 끝에 마침내 결심을 굳혔습니다. 도깨비를 거울에서 빼내는 대신 영원히 가둬두기로 한 것입니다.
도깨비님, 혹시 거울에서 나올 방법은 없나요?
박도공이 일부러 순진한 척 물어보자 도깨비는 의심 없이 대답했습니다.
음. 내 피가 들어간 이상 쉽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만약 누군가 진심으로 나를 도와주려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거울 뒷면에 새겨진 문양을 특별한 방법으로 지우고 동시에 나를 부르는 주문을 외우면 될 것이다. 하지만 그 사람은 큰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무슨 위험 말인가요?
내가 거울에서 나오는 순간 거울은 산산조각 날 것이다. 그리고 그 충격으로 나를 꺼내준 사람도 큰 해를 입을 수 있다.
박도공은 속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위험하다고 하니 아무도 감히 도깨비를 꺼내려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도깨비님은 계속 거울 속에 계셔야 하는군요.
그런 셈이지. 하지만 괜찮다. 나는 이 거울을 통해 세상을 구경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박도공의 마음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몰래 마을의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무당님, 혹시 도깨비를 완전히 봉인하는 방법이 있나요?
늙은 무당은 박도공의 이야기를 듣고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도깨비를 속여서 가두려 한다고? 그것은 너무 위험한 일이다. 도깨비의 원한은 무섭다고.
하지만 방법이 있긴 있나요?
무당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있기는 하다. 하지만 그 대가는 너와 네 후손들이 치러야 할 것이다.
무슨 말씀인가요?
도깨비를 속이고 가두면 그 원한이 대대로 이어질 것이다. 너와 네 집안의 불행이 닥칠 수도 있다.
그러나 박도공은 이미 욕심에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그래도 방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무당은 어쩔 수 없다는 듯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좋다. 하지만 내 말을 잘 들어라. 거울 뒷면에 특별한 봉인 주문을 새기고 동시에 도깨비에게 거짓말을 해야 한다. 거울에서 나올 수 있다고 속이면서 실제로는 더욱 깊이 가둬버리는 것이다.
그날 밤 박도공은 도깨비가 잠든 사이에 거울 뒷면에 봉인 주문을 새겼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 도깨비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도깨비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어제 마을 무당에게 물어보니 거울에서 나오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거울 속 도깨비의 눈이 희망으로 빛났습니다.
정말인가? 어떻게 하면 되는가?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특별한 주문을 외우기만 하면 됩니다.
박도공은 무당에게 배운 가짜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도깨비를 꺼내는 주문이 아니라 더욱 깊이 가두는 봉인 주문이었습니다.
뭔가 이상하다.
도깨비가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울 속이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도공아, 이게 무슨 일이냐? 나를 나를 속인 것이냐?
미안합니다. 도깨비님, 하지만 이것이 최선입니다.
안 된다. 안 돼.
도깨비는 거울 속에서 필사적으로 몸부림쳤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봉인 주문이 완성되자 도깨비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져서 마침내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박도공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이 거울은 완전히 내 것이다.
하지만 그는 곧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도깨비의 마지막 저주의 말을 듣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박도공, 너는 반드시 후회하게 될 것이다. 나의 원한은 영원히 이어질 것이다.
도깨비를 거울 속에 가둔 진짜 이유, 배신당한 도깨비의 분노.
현재로 돌아와서 거울 속 도깨비는 선비 이문수에게 계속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렇게 나는 그 인간에게 완전히 속아서 이 거울 속에 갇혀버렸다. 벌써 이백 년이 넘었다.
이문수는 도깨비의 이야기를 듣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 박도공이라는 자가 어찌 그런 끔찍한 일을 할 수 있단 말이냐.
인간의 욕심이란 무서운 것이다. 처음에는 내 도움이 필요했지만 일단 목적을 달성하고 나니 나는 그저 귀찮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이다.
도깨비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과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박도공은 어떻게 되었느냐?
으흐, 그것이 바로 내 원한의 시작이었다.
도깨비의 눈이 붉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인간은 나를 가둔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벌을 받기 시작했다. 먼저 그의 작업장에 불이 나서 모든 작품들이 타버렸다.
그것이 네 짓이었느냐?
아니라. 나는 거울 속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하지만 내 원한이 저절로 화를 불러온 것 같았다.
도깨비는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불이 난 다음에는 그의 아내가 병에 걸렸다. 원인 모를 열병으로 며칠 만에 세상을 떠났다. 그리고 그의 아이들도 하나둘씩.
모두 죽었다는 말이냐?
그렇다. 박도공은 마지막에 혼자 남게 되었다. 그제야 자신이 저지른 일을 후회하기 시작했다.
도깨비의 목소리가 차가워졌습니다.
그는 나를 꺼내려고 온갖 방법을 다 시도했다. 무당도 찾아가고 스님도 찾아가고. 하지만 한번 완성된 봉인을 푸는 것은 불가능했다.
그래서?
결국 그는 미쳐버렸다. 날마다 이 거울 앞에 앉아서 미안하다, 미안하다를 반복하다가 죽었다.
이문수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거울이 어떻게 우리 집에 오게 된 것이냐?
박도공이 죽기 전에 한 상인에게 팔았다. 그 상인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상한 일들을 겪기 시작했다.
어떤 일들?
밤마다 가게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고 물건들이 저절로 움직이고. 그래서 그 상인도 다른 사람에게 팔아버렸다.
도깨비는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렇게 이 거울은 여러 사람의 손을 거쳐서 결국 너희 집안에 오게 된 것이다. 내 할아버지가 이 거울을 샀을 때도 원래 주인은 이상한 일이 생긴다며 서둘러 팔려고 했다고 들었다.
이문수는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집안에도 불행이 닥칠 것이라는 말이냐?
글쎄 나도 모르겠다. 내 원한은 처음에 나를 속인 박도공에게 향한 것이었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커져가고 있다.
도깨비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때로는 내 자신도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겠다. 복수를 하고 싶기도 하고 그냥 이곳에서 나가고 싶기도 하고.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도깨비는 한참 동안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자유다. 나는 그저 이 좁고 답답한 거울 속에서 벗어나고 싶다. 그리고 누군가와 진짜 친구가 되고 싶다.
이문수는 도깨비의 순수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이 도깨비는 악한 존재가 아니라 그저 외롭고 상처받은 존재였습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분명히 방법이 있을 것이다.
도깨비의 눈에 다시 희망의 빛이 떠올랐습니다.
정말이냐? 하지만 위험할 수도 있다.
괜찮다. 나는 두렵지 않다.
거울을 소유한 가문에 내려진 끔찍한 저주들.
이문수는 도깨비를 도와주기로 결심한 후 마을에서 가장 높은 도력을 가진 도사를 찾아갔습니다. 그 도사는 산속 암자에서 수십 년간 수행을 쌓은 고승이었습니다.
도사님, 이상한 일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이문수가 거울과 도깨비의 이야기를 모두 털어놓자 도사는 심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 거울을 가져왔느냐?
예, 여기 있습니다.
이문수가 거울을 꺼내자 도사는 한참 동안 거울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러자 거울 속에서 도깨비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 도사님. 제발 저를 도와주십시오.
도사는 놀라지 않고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그렇구나. 정말로 도깨비가 갇혀있군.
도사님께서는 이런 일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있다 하지만 이렇게 완벽한 봉인은 처음 본다. 이것은 단순한 도깨비 봉인이 아니다.
도사가 거울 뒷면을 자세히 살펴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봉인 주문 이것은 악독한 무당이 만든 것이다. 도깨비를 가두는 것이 아니라 도깨비의 혼을 거울과 완전히 융합시켜버린 것이다.
그게 무슨 뜻인가요?
즉, 이 도깨비는 더 이상 독립된 존재가 아니라 거울의 일부가 되어버렸다는 뜻이다. 거울이 깨지면 도깨비도 사라지고 도깨비가 사라지면 거울도 무너진다.
거울 속에서 도깨비의 슬픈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영원히 여기서 벗어날 수 없다는 말입니까?
도사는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습니다.
방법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매우 위험하다.
어떤 방법인가요?
완전한 해원 의식을 치러야 한다. 도깨비가 품고 있는 모든 원한과 슬픔을 풀어주고 동시에 봉인을 만든 자의 죄를 씻어내는 것이다.
이문수가 기대에 찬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할 수 있겠군요.
기다려라. 그 의식을 치르려면 누군가 큰 희생을 감수해야 한다.
무슨 희생 말입니까?
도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설명했습니다.
해원 의식을 치르는 사람이 도깨비의 모든 고통과 원한을 대신 짊어져야 한다. 그 과정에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고 살아남더라도 큰 후유증을 겪을 수 있다.
거울 속 도깨비가 급히 말했습니다.
안 됩니다. 그런 위험한 일은 하지 마십시오. 나는 그냥 여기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문수의 마음은 이미 굳어져 있었습니다.
도사님, 그 의식을 치르겠습니다.
정말이냐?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고 했는데 괜찮습니다.
이 도깨비는 아무 잘못도 없이 이백 년 동안 고통받았습니다. 더 이상 그런 고통을 주고 싶지 않습니다.
도깨비는 거울 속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고맙다. 하지만 너무 위험하다.
도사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좋다. 그렇다면 내일 밤 보름달이 가장 밝을 때 의식을 치르겠다. 하지만 각오를 단단히 해야 한다.
그날 밤 이문수는 거울 속 도깨비와 밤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혹시 내가 죽게 되면 너는 어떻게 할 것이냐?
도깨비는 슬픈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를 지켜줄 것이다.
어떻게?
모르겠다. 하지만 분명히 방법이 있을 것이다. 너는 나에게 친구가 되어준 첫 번째 인간이다. 절대 너를 잃고 싶지 않다.
다음 날 저녁 드디어 해원 의식이 시작되었습니다. 도사는 복잡한 제단을 차리고 이문수는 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제 시작한다. 마음의 준비는 되었느냐?
예, 준비되었습니다.
도사가 주문을 외우기 시작하자 거울에서 이상한 빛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문수는 갑자기 엄청난 고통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수백 년간 이어진 원한의 끝, 용서와 해원.
해원 의식이 절정에 달하자 이문수는 극심한 고통에 몸부림쳤습니다. 이백 년 동안 쌓인 도깨비의 원한과 슬픔이 파도처럼 그를 덮쳤습니다.
으악, 너무 아프다.
이문수의 몸에서 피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도깨비의 고통이 그대로 전해져 온 것입니다.
안 돼. 그만해. 나는 괜찮다.
거울 속에서 도깨비가 필사적으로 외쳤지만 이미 의식은 멈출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도사는 계속해서 주문을 외웠고 거울에서 나오는 빛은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거울 속 도깨비가 갑자기 밝은 빛으로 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도사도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런 일은 처음 보는 것이었습니다. 거울 속에서 도깨비의 목소리가 들려왔는데 이번에는 전혀 다른 목소리였습니다. 더 이상 슬프거나 화난 목소리가 아니라 평온하고 따뜻한 목소리였습니다.
이문수야, 고맙다. 너의 진심이 나의 마음을 치유해 주었다.
도깨비 너 괜찮은 것이냐?
그렇다. 이백 년 동안 내 마음을 짓누르고 있던 원한이 모두 사라졌다. 이제야 깨달았다. 내가 정말로 원했던 것은 복수가 아니라 누군가의 진심 어린 우정이었다는 것을.
거울에서 나오던 빛이 점점 부드러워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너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도깨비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이제 자유롭다. 더 이상 이 거울에 매여 있지 않다.
그 순간 거울 표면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거울이 깨지면서도 무서운 소리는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름다운 종소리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잠깐, 거울이 깨지면.
이문수가 걱정스럽게 말하자 도깨비가 대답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이제 나는 거울에 의존하지 않는다. 나는 진정한 자유를 얻었다.
거울이 완전히 깨져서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파편들은 곧 반짝이는 빛이 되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작은 도깨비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예전의 무서운 모습이 아니라 온화하고 친근한 모습이었습니다.
와, 정말로 나올 수 있구나.
도깨비는 기뻐서 이문수 주위를 뛰어다녔습니다.
이문수야, 정말 고맙다. 너 덕분에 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다. 나도 기쁘다. 하지만 이제 너는 어디로 갈 것이냐?
도깨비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글쎄, 처음에는 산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이제는 사람들과 함께 살고 싶다. 물론 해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 말이다.
도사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좋은 생각이다. 하지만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그럼 나와 함께 지내지 않겠느냐?
이문수가 제안하자 도깨비는 기뻐서 뛸 듯 했습니다.
정말이냐? 정말 나와 함께 살겠다는 것이냐?
그렇다, 우리는 이제 진짜 친구니까.
그날부터 이문수와 도깨비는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도깨비는 낮에는 작은 동물의 모습으로 변해서 숨어 지내고 밤에는 이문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도깨비는 더 이상 원한에 사로잡힌 존재가 아니라 순수하고 착한 마음을 가진 친구가 되었습니다.
때로는 이문수의 공부를 도와주기도 하고 때로는 집안일을 거들기도 했습니다.
이문수야, 나는 이제 정말 행복하다.
나도 그렇다. 너 같은 친구를 얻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다.
그리고 몇 년 후 이문수가 과거에 급제하게 되자 도깨비는 더욱 기뻐했습니다.
축하한다. 네 덕분에 나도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이백 년간의 긴 원한과 슬픔은 한 인간의 진실한 우정으로 인해 아름다운 이야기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깨진 거울의 저주도 완전히 사라져서 더 이상 누구도 그 원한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우정과 용서의 힘이 어둠을 밝히고 원한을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이야기였습니다.
어우야담에 전해지는 도깨비 이야기 어떠셨나요? 인간의 욕심이 빚어낸 비극이었지만 결국 진실한 우정으로 아름답게 마무리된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조선시대 우리 조상들은 도깨비를 단순히 무서운 존재로만 여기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친구가 될 수 있고 서로 도울 수 있는 존재로 여겼죠. 이 이야기도 그런 따뜻한 시선을 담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밤 시원한 이야기로 더위를 식혀드릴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흥미진진한 조선시대 전설을 가져오겠습니다. 바로 도깨비 신부의 행복한 결혼식이라는 천예록에 실린 따뜻하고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도깨비와 인간 여인의 특별한 사랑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오늘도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